여기 매수 영역이에요, 여러분. 지금 여기 이 구간? 여기는 매수 영역이 아니죠. 아주 작지만 나저항 영역이잖아요. 아주 작지만. 관망 또는 눌림을 기다려야 되는 자리, 자리겠죠. 당연하게도. 그죠? 눌림을 예상해 볼 수 있잖아. 눌림 어디까지? 한 여기까지는 한번 최초, 그러니까 최소 요 구간까지 기다려 볼 수 있잖아. 최소. 최소. 얘, 얘도 차트를 이렇게 좀 크게 보면요. 조금 더 크게 봐드릴게요. 이렇게. 크게 보면 얘도 여기 저항이잖아요. 요 구간. 맞아요? 올리려고 했는데 실패했고, 올리려고 했는데 실패했고, 못 올렸고, 계속 저항이었던 구간이. 얘 근데 몸통 body를 올려놨어요. 그리고 나서 캔들 올려놨는데 이게 대략적으로 중심 라인 되네요. 아주 신기하게도. 신기하게도. 여기서부터 하단까지 분할로 보던, 또는 내가 여기서 매수를 한다면 전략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만약에 내가 조금 더 갈 것 같아. 만약에 매도 라인인 거 알겠어. 저항 라인인 거 알겠어. 더 갈 것 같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분할로 보겠다라는 전략 자체가 필요한 거야. 그냥 사는 게 아니라. 그러면 얘를 좀 더 크게 볼게요. 현재, 현재 과정에서. 자, 이렇게 보면, 이렇게 보면, 이거 다 지워볼게요. 이렇게 보면, 이런 거 라인 한번 그어볼 수 있으세요? 이렇게. 고점 형성됐고, 얘도 하락하다가 움직임 나왔었죠. 맞아요? 이 움직임 나왔잖아요. 움직임 나와서 돌파가 나왔어. 어디까지? 요 매물대까지 본전 나왔네요. 중심 매물대까지. 그럼 얘가 유지돼서 상승이 나오려면 이거 지켜주면서 위, 아래, 위, 아래 하다가 박스 만들고 돌파가 나와주면 상단까지 터치 또는 돌파까지 노려볼 수 있겠죠. 얘도. 근데 그 움직임이 나왔어요? 안 나왔어. 깨졌어. 강하게 깼어요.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요? 다음엔 저항이겠죠. 이 구간이. 여기 딱 터치했잖아요, 지금. 얘는 그리고 플러스 여기까지 터치해줬어요. 여기까지. 여기 지지 나와야 되는데 못, 못, 깨, 못 올렸죠. 나중에 여기 저항이죠. 얘는요. 여기도 저항이, 지지였는데 깨졌어요. 나중에 돌고 돌아서 올라왔는데 여기 저항이죠. 그럼 여기는 뭐가 돼요? 강한 저항 매물대가 되겠네. 이 구간 중요한 저항 매물대. 약 사천 원부터 사천육백 원 라인 정도까지. 그죠? 얘는 여기까지 올려놔야 돼. 여기까지. 여기 본전 들어가는 움직임이 한번 나올 수 있겠죠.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바로 나오느냐? 또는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어, 상승 파동 나왔으니까 조정받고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다시 해서 뚫어주면 이 영역까지 매도 영역을 체크해 볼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럼 얘 때리고 얘 때렸네. 그럼 큰 박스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네, 결국에는. 앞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면.
이거 뚫으면 또 어디야? 또 상단 또 있죠? 여기. 더 못 올렸던 라인. 그래서 전고점 라인, 전고점이라고 표현하는 게 왜 전고점이 되는지를 생각해 보자고요, 여러분. 그냥, 그냥 전고점이니까 매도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, 여기는 왜 저항이지? 아, 앞전에 여기 못 뚫었던, 아, 못 지켜줬던 지지가 나와야 되는데 지지가 못 나왔으니까 올라오면 저항이다. 쉽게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라고. 그냥 추세는 어? 추세는 하락 추세로 고점이 낮아질 형태 이렇게 있었는데 얘는 살짝 올려놨네. 음봉이지만 살짝 올려놨고, 현재 구간은 이 추세를 그대로 쭉 따라가면 얘는 중요한 라인이네요. 여기서 만약에 횡보 나오면, 여러분 이런 식으로 횡보 나오면 좋아요, 안 좋아요? 여기 이거 횡보 나오면 좋을까요, 안 좋을까요? 여기서 이런 거 많이 보셨죠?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과정에서 캔들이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다가 추세 하단 끝, 끝라인에서 갑자기 이렇게 횡보한다고. 그리고 이렇게 돌파하잖아. 맞죠? 이게 수렴의 끝이잖아요. 수렴의 끝. 만약 횡보가 나온다면. 우린 백 퍼센트 알 수 없지만 횡보 나와주고 박스 돌파해주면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. 그냥 여기까지. 조금 길게 보면 여기까지. 여기는 이제 매도 영역이 되는 거지. 나에게 매수 영역이 아니라 나는 미리 하단에서 준비해서 이 수익 구간에 생길 수 있다고요. 지금 요, 요 수익 구간. 이거 얼마 안 돼 보이죠? 오 분봉인데. 이거 십 퍼센트, 십오 퍼센트, 여기 상단까지 가면 뭐 십팔 퍼센트 이런 구간이에요. 요 구간이. 이해되시죠?